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근데 자꾸만 늘어나는 업무 때문에 다크서클이 무릎까지 내려오셨나요? 걱정 마세요. 겜순이가 여러분의 마음을 토닥토닥해줄 따뜻한 스팀할인 게임들을 선물로 가져왔답니다. 그럼 스트레스 뻥 날려버리러 가볼까요? 빠르게 들어가 봅시다. 첫 번째 게임은 레이븐스워치입니다. 커즈 오브 데드갓 만든 장인들이 작정하고 내놓은 거라 분위기부터 아주 남달라요. 만화책 찍고 나온 듯한 그래픽에 눈이 호강하는데요. 맵 곳곳을 돌아다니며 아이템 줍고 성장하는 재미가 쏠쏠하지만 넋 놓고 있다간 시간 제한 때문에 큰 코 다치기 십상이에요. 솔직히 혼자 하면 머리가 지끈거릴 정도로 어렵다는 게 유일한 흠이죠. 난이도가 있지만 친구랑 같이 즐기면 난이도가 낮아지면서 꿀잼이랍니다. 죽으면서 배우는 로그라이크의 참맛을 제대로 느끼고 싶다면 친구 손 꼭 잡고 당장 시작해보세요. 다음은 스피릿 오브 더 노스 2입니다. 화려한 액션 기대하고 들어왔다면 하품만 쩍쩍 나오실 거예요. 여우 엉덩이 보면서 세상 느긋하게 산책하는 게임이거든요. 맵은 넓은데 빠른 이동이 없어서 강제 유산소 운동시키는 건 좀 선 넘었죠. 게다가 그래픽 사양이 꽤 높아서 애매한 컴퓨터로 돌렸다간 힐링하러 왔다가 렉 때문에 스트레스만 받을 수 있어요. 눈뽕 심한 형광 색감도 호불호가 갈리는데 신기하게 배경 음악 깔리는 순간 마음이 차분해지는 마법이 걸립니다. 길 안내하는 까마귀가 어둠 속에선 보호색을 띠는지 당최 안 보이지만 뚱뚱한 여우 커스터마이징하는 맛에 꾹 참고 하게 된다니까요. 다음은 크로노 아크입니다. Deck building roguelike 장인들이라면 그냥 지나칠 수 없는 명작이죠. 파티원 4명이 서로 연계해서 딜 넣는 구조라 뽕맛이 장난 아니거든요. 근데 솔직히 카드에 나온 설명이 좀 어려워서 머릿속에 물음표만 생긴답니다. 아무튼 난이도가 있지만 캐릭터 보는 맛으로 즐기는 게임이라 예쁜 거 좋아하면 무조건 버티게 되어 있답니다. 보스전에서 전멸하면 키보드 샷건 마렵지만 다음 판엔 어떤 스킬 조합 나올지 궁금해서 다시 켜게 된다니까요. 튜토리얼이 불친절해도 몸으로 부딪히며 배우는 재미가 쏠쏠하니 진짜 배기 전략 찾고 계셨다면 이게 정답이에요. 다음은 로보캅 로그 시티 언피니시드 비즈니스입니다. 우리 삼촌들이 왜 그렇게 로보캅 노래를 불렀는지 이제야 알겠더라고요. 적들이 때로 덤벼도 당황하지 않고 조준해서 쏘면 펑펑 터지는 게 아주 예술이에요. 머리 아픈 이야기는 뒤로 하고 세부적인 스토리를 몰라도 총질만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해드릴게요. 신무기로 얼리고 부수고 난리도 아닌데 문제는 맵은 운동장만 한데 주인공 걸음걸이가 거의 달팽이 수준이라 답답해서 가슴을 팍팍 치게 될 수도 있어요. 그래도 꽉 막힌 속 뚫어주는 타격감 하나는 우주 최강이라 절대 멈출 수가 없답니다. 다음은 힌터베르그의 던전입니다.
변호사 언니가 알프스로 휴가 가서 서류 대신 칼 들고 몬스터 때려잡는 게임이에요. 낮에는 스노보드 타고 던전 휩쓸고 저녁엔 마을 사람들이랑 수다 떨며 침묵질하느라 바쁩니다. 카툰 풍경이 너무 예뻐서 모니터 안으로 들어가고 싶을 정도예요. 솔직히 타격감은 솜방망이 휘두르는 것 같아서 좀 심심하긴 해요. 그래도 전체적으로 무난하고 난이도도 적당합니다. 스토리랑 액션, 퍼즐 삼박자가 아주 쫀쫀하게 잘 짜여져 있다 보니 몬스터 잡는 것도 퍼즐 푸는 것도 딱 좋답니다. 힐링이 필요한 분들한테 딱 좋은 종합 선물 세트 같은 게임이에요. 다음은 루틴입니다. 80년대 사람들이 꿈꾸던 달 기지가 궁금하면 여기로 오세요. 근데 반겨주는 사람은 없고 눈 돌아간 로봇들만 쫓아오거든요. 화면에 거슬리는 점수판이나 지도가 아예 없어서 화면은 깔끔한데 덕분에 내가 우주 미아가 된 기분을 제대로 느낄 수 있답니다. UI 요소가 적어서 몰입하기 좋은 대신 친절한 게임은 절대 아니거든요. 길 찾다가 혈압 오를 수도 있는데 이어폰 끼고 듣는 기계 소리가 너무 생생해서 화낼 틈도 없이 엄마 찾게 될걸요? 공포 요소가 끝내주는 만큼 심장 튼튼한 분들만 도전해야 탈이 안 나요. 레트로 감성 챙기려다 수명 단축될 수도 있거든요. 다음은 테일즈 오브 엑실리아 리마스터입니다. 레벨 노가다 하느라 인생 낭비하는 건 이제 그만하자고요. 엔딩 봐야 주는 사기급 치트 기능을 처음부터 퍼줘서 스트레스 없이 보스들 참교육이 가능하답니다. 친구랑 합체기 쓰는 맛도 쏠쏠하고 귀찮은 잡몹은 아예 안 만나게 설정할 수도 있어서 길 찾다 멘탈 나갈 일도 없고요. 화면 돌릴 때 카메라가 지 마음대로 춤을 춰서 살짝 어지러울 순 있는데 적응하면 됩니다. 무엇보다 리마스터 작품인데 한글화되어서 JRPG 팬분들에게 추천 안 할 수가 없죠. 대사 하나하나가 찰져서 몰입감 최고고 옛날 띵작을 요즘 스타일로 쾌적하게 즐기고 싶다면 이만한 게 없을 거예요. 다음은 블라스퍼머스 2입니다. 징그러운 거 딱 질색인 분들은 실눈 뜨고 보세요. 화면 채우는 그로테스크한 도트 그래픽이 꿈에 나올까 무섭거든요. 근데 몬스터 터지는 타격감은 뽁뽁이 터뜨리는 것보다 훨씬 짜릿해요. 솔직히 전작보다 많이 발전되었고 편의성도 좋아져서 액션 게임 똥손인 저도 신나게 칼춤 좀 췄답니다. 무기 바꿔가며 때리는 맛이 찰떡인데 길 찾는 건 고구마 100개 먹은 듯 답답할 때가 있어요. 공략 안 보면 같은 곳만 뱅뱅 돌다가 성질 버릴지도 몰라요. 그래도 이 음침한 분위기에 취해보고 싶다면 이만한 명작도 없으니 일단 한번 도전해보세요. 다음은 바로트라우마입니다. 2D 그래픽이라고 무시했다간 큰 코 다치는 잠수함 시뮬레이션 게임이에요. 림월드처럼 파고들 요소가 많은데 특히 잠수함 에디터는 처음엔 머리 아파도 익숙해지면 나만의 멸망 병기를 만드는 맛이 쏠쏠하죠. 근데 스토리가 살짝 빈약하고 혼자 하면 인공지능이 말을 안 들어서 혈압 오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고통받기 싫으면 친구랑 같이 해야 진짜 재미를 느낄 수 있답니다. 배가 터지든 말든 친구들이랑 지지고 볶는 과정 자체가 하나의 추억이 되거든요. 창작 마당의 능력자분들이 만든 모드들이 그 빈자리를 꽉 채워주니 걱정은 접어두세요. 다음은 크래프트링즈입니다. 내 맘대로 안 움직이는 일꾼들 때문에 속 터지는 시뮬레이션 게임이에요. 레밍즈처럼 가만히 두면 엉망진창이 돼서 하나하나 다 챙겨줘야 하거든요. 배경음악은 세상 평화로운데 물류 꼬이면 머릿속은 전쟁터가 따로 없답니다. 솔직히 게임이 좀 불친절해서 뭘 해야 할지 감이 안 올 때가 많아요. 직관적이지 않은 진행 방식에 답답할 수 있다 보니 성격 급한 분들은 화딱지 날 수도 있겠네요. 그래도 퍼즐 딱딱 맞아떨어질 때 짜릿함 하나는 인정해줘야 해요. 옛날 감성 좋아하고 골치 아픈 거 즐기는 고수분들은 지금 당장 시작해보세요. 다음은 워해머 40K 다크타이드입니다. 어둡고 축축한 하수구 냄새가 모니터 뚫고 나올 것 같은 찐득한 리얼함이 특징이죠. 총 쏘는 맛도 있지만 여긴 묵직한 둔기로 패는 근접전이 메인 디시랍니다. 눈앞에 보이는 건 다 때려 부수면 되는데 처음엔 시스템이 너무 불친절해서 이게 뭐지 싶을 수도 있어요. 게다가 업데이트 속도가 거의 달팽이 달리기 수준이라 속 터질 때도 있죠. 그래도 웅장한 음악 들으면서 친구랑 등 맞대고 살아남았을 때 그 끈적한 전우애는 진짜 국밥처럼 든든해요. 스트레스가 싹 씻겨 내려가는 기분이라니까요. 다음은 손버 에코스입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에 SF 한 스푼 넣은 독특한 맛집이라 눈 호강은 확실히 보장해요. 특히 에테르 랜턴만 있으면 내가 별똥별이라도 된 것처럼 중력 무시하고 슝슝 날아다니는데 이게 진짜 꿀잼 포인트죠. 점프만 하는 뚜벅이 캐릭터들이랑은 차원이 다른 신선함이 느껴지거든요. 솔직히 맵은 운동장만큼 넓은데 그 안에 있는 건 딱히 없어서 살짝 공갈빵 먹는 기분이 들긴 해요. 아무튼 저 공격천에는 패링 손맛이 찰떡이고 분위기가 완전 깡패라 멍하니 우주 구경하고 싶은 분들은 무조건 탑승하세요. 다음은 로그 페르시아의 왕자입니다. 데드셀 제작진 이름값 제대로 하는 액션 맛집이에요. 처음에 자꾸 죽어서 열받을 수 있는데 패드 잡은 손에 착착 감기는 조작감이 예술이라 그냥 맵만 뛰어다녀도 신이 나더라고요. 어려운 구간도 있지만 실수하면서 배우는 맛이 있고 내 손이 점점 금손이 되는 게 느껴져서 뿌듯합니다. 다만 보스 종류가 생각보다 적어서 계속하다 보면 또 너냐? 싶을 때가 있어서 살짝 질릴 수도 있어요. 그래도 한국어 번역도 깔끔하고 액션 퀄리티 하나는 확실해서 액션 게임 팬이라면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수작이라 친구들에게도 강력 추천하고 싶어요. 다음은 노바디 세이브 더 월드입니다. 혹시 장래희망이 찍찍거리는 쥐나 미끈한 달팽이인 분 계신가요? 네, 저도 아닌데요. 이 게임에선 억지로라도 하셔야 해요. 아무개로 시작해서 온갖 짐승으로 변신하는데 달팽이가 화염구를 쏘는 엽기적인 장면을 볼 수 있거든요.
제작사가 약을 좀 했는지 대사 하나하나가 빵빵 터져요. 물론 친구랑 멀티할 때 한 명이 가방 열면 나도 강제로 멈춰야 해서 우정 파괴될 수도 있지만요. 그래도 엽기적인 캐릭터들 키우다 보면 어느새 로봇까지 변신해서 신나게 두들겨 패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다음은 디 어센트입니다. 이거 완전 총 쏘는 디아블로인데 친구들이랑 모여서 하면 그야말로 대환장 파티가 열려요. 위에서 내려다보는 view인데도 엄폐물 뒤에 숨어서 요리조리 총알 피하고 쏘는 맛이 아주 쫄깃하거든요. 배경 음악이랑 효과음이 얼마나 빵빵한지 제 심장도 같이 쿵쿵 뛴다니까요. 걷기만 해도 분위기가 넘쳐서 스샷 찍느라 정신없을지도 몰라요. 근데 세계관 설명이 너무 불친절해서 무슨 말인지 알아듣으려면 외계어 통역기가 필요할지도 몰라요. 그래도 배경 퀄리티 하나는 찐으로 인정해줘야 하니까 복잡한 공부는 딱 질색이고 눈이랑 귀가 즐거운 슈팅 게임 찾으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한번 try 해보세요. 다음은 더 포가튼 시티입니다. 혹시 착한 아이 콤플렉스 있는 분 계신가요? 여기선 쓰레기 무단 투기만 해도 도시 전체가 금덩이로 변해서 다 같이 요단강 건너거든요. 덕분에 강제 모범 시민 체험 제대로 하게 되죠. 개발자 3명이서 4년 동안 영혼을 갈아 넣었다는데 그래서인지 스토리가 아주 쫀쫀하답니다. 물론 캐릭터가 가끔 벽이랑 키스하고 있는 버그를 보면 헛웃음이 나오긴 해요. 그래도 칼질 대신 화려한 혀놀림으로 세상을 구하는 쾌감이 장난 아니에요. 피지컬 필요 없으니 뇌지컬만 챙겨오세요. 엔딩 크레딧 올라가면 입 벌리고 박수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다음은 더 원더링 빌리지입니다. 혹시 내 집 마련의 꿈을 포기하셨나요? 그럼 거대 괴수 옴부 등 위로 이사오세요. 월세 대신 밥만 제때 챙겨주면 불평 없이 태워주거든요. 독가스 뿜뿜하는 세상에서 믿을 건 우리 뚱땡이 옴부뿐이죠. 열심히 수발들다 보면 내가 옴부 집사가 된 것 같아요. 근데 머리 좀 쓰는 복잡한 건설 기대하고 오셨으면 하품이 쩍 나올 수도 있다는 거 명심하세요. 전략 깊이는 얕은데 감동 깊이는 진짜 깊거든요. 마지막 장면 보면 가슴이 웅장해져서 밥값은 제대로 하는 친구니까 한번 믿어보세요. 다음은 나는 군단이다 스탠드 생존자입니다. 뱀서류 게임 좀 해봤다 하는 분들 여기 주목하세요. 내가 직접 땀 흘려 싸우는 게 아니라 늑대인간이나 발키리 같은 듬직한 형님들을 소환해서 대신 싸우게 만드는 아주 꿀 빠는 게임입니다. 스탠드들이 화면 꽉 차게 마법을 펑펑 터뜨려주니 가만히 있어도 도파민이 싹 돌더라고요. 같은 애들끼리 합체시키면 더 강력한 친구가 튀어나오는데 이게 은근히 수집 욕구를 건드려요.
근데 번역이 가끔 외계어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서 눈치코치로 알아들어야 하는 게 함정이랍니다. 후반엔 원하는 조합 안 나오면 운빨 망게임 소리가 절로 나오지만 커피 한 잔 값으로 주말 삭제시키기엔 이만한 게 없어요. 다음은 스트리트 오브 로그입니다. 착하게 살기 싫은 여러분을 위한 자유도 끝판왕 게임이에요. 사악한 시장을 몰아내고 내가 그 자리에 앉는 건데 과정이 아주 골때려요. 그냥 무식하게 벽을 부수든 말빨로 사기를 치든 정답이 없거든요. 근데 캐릭터 밸런스가 좀 엉망이라 어떤 건 너무 어렵고 도둑 같은 적들 만나면 혈압이 팍 오를 수도 있어요. 게다가 한글 번역 상태가 영 메롱이라 가끔 해독이 필요하답니다. 그래도 왁자지껄한 난장판 속에서 내 맘대로 도시를 정복하기엔 아주 제격이라 손이 자꾸 갈 거예요. 다음은 클랜포크입니다. 누가 이거 보고 림월드 순한 마실에서 시작했다가 매운 겨울바람에 뺨 맞고 정신 번쩍 들었어요. 빈털터리로 시작해서 나뭇가지 줍고 흙 파서 도자기 굽다 보면 진짜 내 가족 같은 느낌이 팍 오거든요. 애기가 커서 어른 되는 거 보면 왠지 모르게 뭉클해요. 근데 후반 가면 할 일이 없어서 멍 때리게 되는 건 좀 킹받더라고요. 우리 식구들 가끔 시키지도 않은 짓 할 때면 등짝 스매싱 마렵긴 한데 전투 스트레스 없이 나만의 족보 만드는 재미는 확실하답니다. 자연 속에서 우아하게 생고생하는 맛 좋아하면 딱이에요. 다음은 콜 오브 더 씨입니다. 미스터리 어드벤처라 쓰고 힐링 여행이라 있는 게임이에요. 그래픽이랑 사운드가 워낙 고퀄이라 스크린샷 찍는 맛이 있답니다. 퍼즐 난이도가 딱 적당해서 공략 안 봐도 나 좀 똑똑한가 하는 착각을 심어주죠. 솔직히 시야각 조절이 안 돼서 3D 멀미 심한 분들은 귀 밑에 멀미약 미리 붙이셔야 할 거예요. 그리고 힌트 찾는 재미는 쏠쏠한데 주인공 걸음이 너무 느려서 강제로 여유를 배우게 된답니다. 그래도 마지막 선택에 따라 결말이 달라지는 맛이 있으니 꾹 참고 엔딩까지 달리면 절대 후회는 안 하실 겁니다. 다음은 플래닛 오브 라나입니다. 퍼즐만 보면 뇌정지 오는 친구들도 나 좀 퍼즐 잘하는 듯하고 착각하게 만드는 쉬운 난이도예요. 억지로 꼬아놓은 문제 없이 눈치만 챙기면 답이 딱 보이거든요. 작고 소중한 파트너 무이에게 이래라 저래라 명령질하며 함정 피하는 맛이 아주 쏠쏠하답니다. 그래픽은 또 어찌나 환상적인지 멍하니 풍경만 봐도 공짜로 라식 수술한 기분이라니까요. 다만 이동속도가 나무늘보급이라 성질 급하면 살짝 킹받을 수는 있어요. 그래도 잔잔한 힐링 필요할 때 주말 삭제하기 딱 좋으니 얼른 try 해보세요. 다음은 드릴 코어입니다. 아기자기한 픽셀 그래픽에 속아서 들어왔다가 예상보다 매운맛에 놀라 도망갈 수도 있어요. 우주 광산 관리자가 돼서 자원 캐고 포탑 짓는 건데 손가락 빠르기보다는 뇌지컬이 훨씬 중요한 게임이거든요.
솔직히 후반으로 갈수록 하는 짓이 비슷해서 살짝 지루해지는 타이밍이 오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초반 몰입감 하나는 대박이라 원하는 대로 기지 꾸미고 전략 짜는 맛에 도저히 멈출 수가 없답니다. 유닛 하나 뽑을 때마다 자원이 모자라서 손 떨리는 그 쫄깃함을 즐기는 변태 같은 취향이라면 무조건 강추할게요. 가볍게 즐기는 킬링타임용으로 딱이니까 일단 찍먹해보세요. 다음은 시 오브 스타즈입니다. 도트 그래픽이 이렇게 예뻐도 되나 싶을 정도로 화면 하나하나가 엽서 같아요. 전투 시스템이 꽤 독특한데 적이 마법 쓰려고 할 때 약점을 딱 공략해서 기술을 캔슬시키는 맛이 짜릿하답니다. 레벨업할 때 원하는 능력 골라 올리는 재미도 쏠쏠하죠. 무엇보다 길 찾느라 스트레스 받을 일 없이 모험 자체를 즐길 수 있어서 좋아요. 다만 냉정하게 보면 갈수록 스토리에 긴장감이 빠지고 캐릭터 성장이 더뎌서 살짝 졸릴 수도 있다는 평이 있긴 해요. 그래도 힐링되는 분위기 속에서 편안하게 즐기고 싶은 분들에겐 선물 같은 게임이 될 것 같아 추천드려요. 다음은 섀도우 갬빗 더 커스드 크루입니다. 코만도스류 잠입게임 좋아하면 무조건 해야 할 명작이에요. 전설의 제작사 미미미가 남긴 마지막 편지 같은 게임이거든요. 캐릭터 조합해서 창의적으로 적들 요리하는 맛이 진짜 국밥처럼 든든해요. 난이도가 확 낮아져서 머리 쥐어뜯을 일도 줄었답니다. 근데 솔직히 말해서 스토리가 엄청 깊진 않고요. 후반 가면 맵재탕이 좀 심해서 사장님 이거 먹던 건데요 소리가 절로 나오긴 해요. 아무튼 유령 능력 쓰는 뽕맛이 워낙 좋아서 엔딩까지 달리게 되더라고요. 정해진 정답 찾기보다 내가 만든 판으로 적들 갖고 노는 재미, 이게 진짜 전략이죠. 다음은 홀스 오브 토먼트입니다. 뱀파이어 서바이버즈의 꿀잼 맛에 디아블로의 진한 국물을 확 부은 느낌이에요. 처음엔 그냥 점들이 움직이는 줄 알았는데 어느새 바퀴벌레 떼처럼 몰려오는 적들을 한 방에 싹 쓸어버리고 있더라니까요. 스킬 한 번에 화면이 뻥 뚫릴 때 그 쾌감은 진짜 급식에 제일 좋아하는 반찬 나온 날보다 더 짜릿해요. 캐릭터마다 손맛도 다르고 아이템 섞는 재미가 쏠쏠해서 질릴 틈이 없답니다. 뭐 어떤 건 너무 세고 어떤 건 너무 약해서 밸런스가 좀 들쑥날쑥하긴 해요. 솔직히 10,000원도 안 하는데 이 정도면 제 소중한 용돈이 하나도 안 아까우니 꼭 한번 찍먹해보세요. 다음은 백팩 히어로입니다. 가방 속에 아이템을 요리조리 돌려가며 배치하는 게 전부인데 이게 묘하게 사람 홀리네요. 남들은 수학 문제 푸느라 머리 쓰는데 전 가방 예쁘게 싸느라 뇌세포 풀가동 중이죠. 마을 주민 모으고 건물 짓는 재미도 쏠쏠하지만 적들 공격이 불닭볶음면처럼 매워서 멍 때리다간 바로 게임 오버랍니다. 솔직히 뒤로 갈수록 게임이 덜 만든 것 같고 번역도 엉망이라 헛웃음 나오거든요. 그래도 세일할 때 사면 돈값은 확실히 하는 녀석이라 정리 벽 있는 분들은 무조건 해봐야 해요.
다음은 애니멀 웰입니다. 우물 바닥에서 눈을 뜬 조그만 덩어리가 되어 신비한 지하를 탐험하는 게임이에요. 칼 휘두르는 대신 비눗방울 불고 요요 돌리면서 맵을 뚫는데 이게 은근히 쾌감이 쩐답니다. 도트 그래픽이 너무 예뻐서 멍하니 보다가 무서운 동물 친구들이 쫓아오면 냅다 도망쳐야 해요. 양파처럼 까도 까도 비밀이 계속 나와서 호기심 대장들은 절대 못 참을걸요. 근데 갈수록 퍼즐이 무슨 멘사 시험처럼 어려워져서 공략 안 보면 며칠 동안 벽만 보고 있을 수도 있답니다. 관찰력 하나로 승부 보고 싶다면 당장 시작해보세요. 다음은 브레이드 애니버서리 에디션입니다. 옛날 명작이 때깔 곱게 화장 고치고 돌아왔어요. 단순히 공주 구하는 뻔한 모험인 줄 알았다면 큰 오산이에요. 시간을 요리조리 돌려가며 길을 찾는데 머리를 얼마나 쥐어짰는지 두통약이 필요할 지경이라니까요. 제일 압권인 건 개발자 commentary 모드예요. 아저씨들이 화면에 나와서 끊임없이 TMI를 방출하는데 마치 교장 선생님 훈화 말씀을 1대1로 듣는 기분이 든답니다. 솔직히 번역이 가끔 외계어 같아서 뭔 소린지 모를 때도 있어요. 그래도 어려운 퍼즐 딱 풀고 나면 내가 갑자기 천재가 된 것 같은 착각에 빠지게 만드는 요물 같은 게임이에요. 다음은 헝그리 호러즈입니다. 맨날 피 튀기며 칼부림하는 게임 지겹지 않나요? 이건 칼 대신 국자 들고 괴물 배 채워주는 아주 신박한 요리 덱 빌딩이에요. 영국 괴담 속 귀신들이 손님으로 오는데 쓴맛 단맛 가려대는 꼴 보면 한 대 쥐어박고 싶지만 꾹 참고 요리해야죠. 픽셀 그래픽 장인이 찍었는지 때깔 곱고 고양이 쓰다듬는 기능 하나로도 돈값은 충분히 합니다. 다만 음식 버프가 완전 사기급이라 뒤로 갈수록 긴장감이 가출해버리는 게 흠이에요. 난이도 조절 실패한 것만 빼면 아주 맛있는 게임이니 배고플 때 침 흘리며 try해보세요. 오늘 날씨는 추웠어도 여러분의 저녁은 따뜻했으면 좋겠어요. 일하느라 지친 마음? 게임 한 판으로 싹 세탁하고 깨끗한 뇌로 거듭나 보자고요. 아참, 맛돌이 쇼핑 전에는 겜순이 영상 더보기에 쇼핑 링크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내일이 오늘보다 더 빛나길 바랄게요. 안녕!